해가지고 저 옛날 곡이랑 신곡들 많이 준비해서 네, 이렇게 계획을 하고 있거든요. 네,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네.
그때는 초롱이와 루비의 개인곡들도 많이 준비되어 있어요. <laughs> 그때는 네, 우리 모든 멤버들의 개인곡과 저희 완전체곡, 다시 보고 싶으신 곡, 새로운 신곡들까지 다양하게 준비할 테니까 네, 많이 많이 공지 올리겠습니다.
저희 1월 초쯤이나 둘째 주쯤에 공지 인스타에 올라오니까 인스타 팔로우도 해주시면 저희 공지를 가장 빨리 만나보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유튜브도 하고 있으니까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
그러면 저희 한 30분 정도 남았는데 네, 남은 30분 열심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소리 질러 한번 안 해줘요? 소리 질러 한번 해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지금 너무 저 소리 안 나잖아. 소리 안 나잖아.
<laughs> 지금 나는데? 지금 나잖아.
아니, 저 정도는 이길 수 있어. 저 정도는 이길 수 있습니다. 여러분 소리 질러!
여러분, 저희 멘트 올리지 말라고 했는데 이 소리 질러는 올리셔도 됩니다.
네.
제가 허락을 할게요, 여러분.
예?
짤로 쇼츠로 올리시면 됩니다.
뭐라고요? 네. 자, 그러면 다음 노래는 위아래겠습니다.